할렐루야. 팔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어, 그 좋은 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삶 팔월 십삼일 금요일 본문 사사기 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드보라 사사시대에 하나님이 은혜로 베푸신 이 승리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드보라와 바락의 승전가 그 중반부와 후반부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있는 자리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앞서 이스라엘은 하솔왕 야빈을 중심으로 하는 가나안 동맹군과 기손강에서 전투를 벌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시스라가 이끄는 가나안의 동맹군을 맞서서 대승을 거둡니다. 사실 이 전투는 전력으로 따지자면, 눈에 보이는 군사력으로 따지자면 승리를 기대할 수 없는 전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서서 말씀을 계속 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싸우시니 이스라엘 군대가 이 가나안 동맹군을 맞서서 대승리를 거둡니다. 사실 기손강 전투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약탈당하고 또 공격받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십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야빈왕과 시스라가 이끄는 이 이스라엘의 대적들은 이 전투에서 은 한 닢도 조금도 탈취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 하나도 탈취하지 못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군을 이끌던 장군 시스라는 어, 여인의 손에 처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셨는가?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드보라와 바락이 이렇게 노래하기, 노래합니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고 기손강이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어, 친히 함께 하셔서 별들을 움직이시고 강의 강물을 일으키시기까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친히 싸우신 것입니다. 작고 연약한 이스라엘의 편에 어느 것, 어, 세상의 어떤 군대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서셔서 그 편에서 싸워주고 계신 것입니다. 어, 때로 우리의 삶에도 거네, 거대한 가나안과 같이 보이는 삶의 어, 문제들, 일과 상황, 관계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든 눈에 보이지 않으나 내 마음 안에서 요동치는 일이든 마치 이 기손강 전투와 같이 치열한 전투를 치를 때가 우리의 삶에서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번이 지나면 다음은 조금 쉬우려나 싶은데도 일단 전쟁이 시작되고 나면 과연 내가 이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길 수는 있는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하는 생각과 염려가 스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이 말씀 승전가를 통하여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이 백성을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내 삶에서 대적이 사라지고 전쟁과 같은 일, 그 전쟁이 사라지면 참 좋을 일이지만은 우리의 믿음은 전쟁이 없는 삶에 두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대적과의 치열한 전투 그 한복판에 있더라도 친히 싸워주시며 반드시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을 보면 이 개역개정 성경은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다르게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하나님이 기손강을 통해 대적을 휩쓸었으니 자, 내 영혼아 힘차게 진군하라 라고 번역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겪는 수많은 전쟁 한가운데에서 우리가 동일하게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일으켜 나와 함께 싸워주시니 자, 내 영혼아 이 전쟁 한가운데에서도 힘차게 진군하자. 힘차게 앞으로 걸어가자. 시편 이십칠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기도 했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않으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렇게 싸워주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대적이 아무리 커 보여도 아무리 강하여 보여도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자, 내 영혼아 일어나 진군하자라고 외치며 담대함을 얻고 반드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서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늘 우리 편에 계셨습니다. 항상 우리의 편에서 늘 앞서 나가시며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셨습니다. 단지 그 구원의 은혜, 동행하시는 은혜를 알고도 또 돌아서고 또 넘어지며 또 돌아서는 것은 항상 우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말씀하신 바 그 언약을 지키시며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어떤 여인들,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동일하게 기손강 전투에서의 승리를 두고 어, 서로 다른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을 따라 이 메로스 주민들은 저주를 받고 어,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이방 여인 야엘은 복을 얻습니다. 메로스가 어느 지역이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떤 지역이었는지 어느 위치쯤 있었던 어떤 대상들이었는지는 추정하는 바가 있으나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디인지는 그다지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주민들이 마땅히 이 전투에 함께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도와야 했음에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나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투에서의 승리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 선포하시기를 메로스 주민들 가운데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한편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서 다시 언급되어지는 것처럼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어, 자신의 장막에 들어온 시스라를 말뚝으로 관자놀이를 뚫어 처참하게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은 이 여인 한 명의 손에 대군을 이끄는 장군 시스라를 넘기십니다. 야엘은 드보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밝았던 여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그들과 같은 신앙을 공유하고 있었던 사람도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이방 여자인 이 야엘에게 복을 선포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야엘의 장막에도 기손강에서부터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 그 소문이 들려졌을 것입니다. 하늘의 별들을 호령하시고 강물을 일으키셔서 이 작고 연약하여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그 여인의 귀에 들렸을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지 않고 마치 강 건너 불구경하듯 어, 나서지 않는 백성들이 있, 있는데 이 이방 여인 야엘은 용기를 내어 자신의 장막에 시스라가 들어온 그때에 마땅히 해야 할 그 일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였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누가 이런 결말을 기대했겠습니까? 이어지는 이십팔 절, 삼십 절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풍자하며 노래하듯 이 전투를 두고 야빈과 시스라의 군대의 대승일 줄 알았지만 실상은 하나님 앞에서 이 군대가 대패합니다. 손쉽게 승리하며 지금쯤 전리품을 취하고 있으리라 생각했던 군대 장관 시스라는 여인의 장막에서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속수무책으로 엎드러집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수의 목전에서 승리케 하시고 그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십니다. 사사기 오 장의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는 삼십일 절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어쩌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원수의 군대가 우리의 삶에서 더 화려하고 강해 보일지 모릅니다. 그 앞에서 내 모습을 보자니 참 작고 초라하며 힘없는 현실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살아가시는 동안, 평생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는 동안 매 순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시는 승리를 노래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해가 돋는 것을 직접 보신 적이 있으시죠? 해가 돋으면 어둡던 그 하늘에 해가 뜸과 동시에 하늘이 붉어지고 또 밝아지면서 뭐 마음이 참 웅장해지는 것을 그 해가 돋는 그 자리에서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또 해가 돋음과 동시에 어둠 가운데 가려져 있었던 이 만물의 생명력이 그 해, 해가 비추는 그 빛으로 생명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삶이 그렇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을 사랑하는 자, 그 인생이 해가 돋음같이 힘있게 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에 기꺼이 동참함으로 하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시는 그 놀라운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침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힘있게 일어나 어둠을 밝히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만물 가운데 다시 한번 생명력을 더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승리를 자랑케 하는 그 승리의 삶이 될 것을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넘어지고 범죄하는 연약한 우리이지만 하나님께 돌아갈 때마다 반드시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조롱하고 대적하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할 일은 내 삶에서 그 전쟁이 사라지기를 손 놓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전투 한 복판에 서 있더라도 나와 함께 싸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달려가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아무리 큰 전쟁이라 할지라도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앞에 무관심한 백성으로 살지 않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주를 사랑함으로 늘 하나님의 편에 서게 하시고 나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어둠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